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8월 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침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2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이 장의 메시지는 스가랴에게 보여주신 세 번째 환상의 모습입니다. 환상의 모습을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선지자 스가랴에게 측량줄을 잡은 자의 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예루살렘이 확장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수로부터 해방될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억압하는 대적들을 낮추시고 이스라엘을 높이겠다고 하는 약속을 환상을 통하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되면서 성취되었습니다. 스가랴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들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시고 또 그들을 보호하시고 축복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4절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이 사람과 가축이 많은 도시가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많아지고 가축이 많아지게 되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데 도시의 사람들과 가축, 재산을 외부로부터 보호해야 할 성곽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곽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성곽은 성읍을 지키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보호해야 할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5절의 말씀에서 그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에게 성곽이 필요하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성곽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전체를 불로 둘러싸 그들을 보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그들의 보호자가 되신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마치 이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으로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호하시는 모습과 같습니다. 이어서 5절의 말씀에서 그 가운데 영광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영광이 되신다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항상 함께 하겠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5절의 말씀을 한 문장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안전과 아름다움, 영광을 제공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포로를 마치고 돌아온 그들에게 이제는 내가 너희를 안과 밖 모든 곳에서 지키고 보호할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예루살렘 성읍은 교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을 지키고 성장시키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를 부흥시키시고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 그분이 우리의 성곽이 되어주십니다. 이것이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중요한 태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로 인해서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중요한 태도를 잊어버립니다. 이 모습을 잊어버리고 우리는 스스로 교회를 부흥시키고 또 외부의 이단과 같은 악한 세력으로부터 스스로 보호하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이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은 스스로를 보호하고자 필요하지 않은 높고 크고 견고한 성곽을 만들어낼 때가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모습에서 새가족과 낯선 이들을 배척하는 태도가 그러한 성곽일 수 있습니다. 교회의 사역을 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사람의 능력을 중심에 두는 것이 성곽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회의 행사들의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는 하나님 중심의 행사여야 하는데 누군가에게 보여주고자 하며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등과 같은 사람 중심의 행사가 성곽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곽은 교회를 성장시키고 보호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교회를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다시금 스가랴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교회의 본질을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임재의 공간입니다. 그분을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또한 교회는 하나님께서 성장시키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모든 사역을 함에 있어서 기도와 찬양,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교회의 모든 사역을 우리는 진행해야 합니다. 교회의 본질을 기억하고 사역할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그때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